복록을 소유하는데, 돈을 받는데, 내가 월급을 받고 연봉을 받는데 진실함을, 참됨을 어긴다, 그르친다, 배신한다. 이거 뭐예요? 나쁜 짓을 한다 이거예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거한다, 거처한다 하는 말이 있으면 우리가 지위에 거처한다도 되지만 집에 있다, 어떤 그러한 거주지에 있다는 말도 되거든요. 그래서 어진 현명함과 비색함, 별로 이렇게 안 좋은 거 사이에 있다는 것은 내가 거주하는 어떤 부동산의 형태가 그런 곳에 있다는 말도 돼요. 그래서 엊그제도 그 아는 분하고 이제 하락이수에 대한 얘기를 쭉 하면서 그분이 이제 자기 걸 보니까 뭐 이런 말이 있다고. 그런데 거기에 뭐냐면은 골짜기, 골짜기에 거처한다, 골짜기에 거주하고 이제 이런 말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혹시 언덕이 심한 곳이나 자가용이 없으면은 좀 다니기가 좀 약간 애매한 그런 동네에 혹시 사시지 않느냐? 그랬더니 그분이 그분이 그 대운에 있었는데 그 대운 기간 동안 자기가 정말 딱 그 기간 동안 서울에서 이렇게 되게 언덕이 심한 동네가 있어요. 근데 그 동네에 운 기간 동안 계속 거기에 살았는데 되게 힘들었다고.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경사를 제가 네이버 지도로 찾아보니까 경사가 엄청 심하더라고요. 그게 바로 골짜기라는 말이 의미하는 거예요. 하락이수에서. 이름이 있는데, 이름이 있다, 명예가 있다 이거예요. 발음을 어기고 복록이 있는데 참됨을 어긴다. 자, 복록을 소유하는데, 돈을 받는데, 내가 월급을 받고 연봉을 받는데 진실함을, 참됨을 어긴다, 그르친다, 배신한다. 이거 뭐예요? 나쁜 짓을 한다 이거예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오직 마땅히 애정하고 보호하고 보존하고 지켜야 재앙을 모면한다. 마땅히라는 말이 나오면 해야 한다요. 해야 한다. 나쁜 짓을 하려고 나아가서 이득을 위해서 막 덤비지 말아라. 애정하고 보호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애정하고 보호한다는 것은 예를 들어서 내가 결혼을 했어요. 그러면은 원래 나를 나와 함께 살아왔던 배우자를 배신하지 말아라 이거예요. 그 사랑을 놓지 말아라 이거예요. 내가 가족이 있으면 나의 자녀와 나의 부모와 어떤 애정하고 사는 거를 무너뜨리지 말아라 이거예요. 이득을 위해서 다른 데 눈을 돌리고 이런 걸 하지 말아라 이거예요. 보호하고 보존하고 지켜야, 유지해라 이거예요. 그래야 재앙을 모면한다 이거예요. 재앙을 모면한다 했기 때문에 심하면 이제 소송하고 힘들어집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세운에서 만나면 자, 연월일 운이죠. 재직자는 마땅히 기미를 보고 서둘러 만들어야 한다. 기미를 보고 서둘러야 한다. 학습자는 마땅히 그릇을 감추고 때맞음을 기다려야 한다. 자, 마땅히라는 말이 나오면 항상 뭐뭐를 해야 한다라는 말이에요. 마땅히라는 말은 일반적으로는 마땅히 부끄러움을 용납하고 욕보임을 참아서 몸과 집안을 지키고 온전하게 해야 한다. 어떤 모욕적인 일이 있고 이래도 그거를 인내해라 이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옳고 그르다는 시비와, 보통 우리가 시비라는 말이 나오면 소송하는 일이 생겨요. 보통은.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소송률이 이렇게 그 높기 때문에, 고소하고 막 이렇게 높기 때문에 하락이수에서 옳고 그르다는 시비라는 말이 나오면 거의 재판할 일이 생겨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좋고 악함을 밝히기 어려워서 재앙과 해침에서 달아나기 어렵다. 달아난다, 유동한다 이런 말이 나오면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사고가 난다 뭐 이런 말이에요. 실제로 그 연운에서 이 글귀가 나온 분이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큰 사고를 이렇게 당하신 그런 경험이 있고, 또 어떤 분이 경차를 처음으로 이렇게 사가지고 이렇게 몰고 가다가 앞차가 급브레이크를 딱 밟았는데 이분이 이제 차가 밀려가지고 앞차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좀 고생하고 막 이런 일들이 이제 이게 일어나는 거예요. 그게 이제 달린다, 달아난다, 세속에서 유동하는데 문맥의 흐름이 안 좋다. 유동한다는 게 또 돌아다닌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심해라 이거예요. 자, 원문을 보죠. 비색함이 임한 때라 소인에게 이로운데 대인이 거처가 바르면 어려움은 없다. 비색함이 임한 때라 소인이 이롭다는 건 뭐냐면 안 좋은 어떤 성질의 사람들이 배신하고 부정하고 다른 사람을 나쁘게 하고 막 이렇게 하는 사람들한테 그런 사람들이 힘을 얻는 때가 왔다 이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런 때에 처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 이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자꾸 나한테 덤비는 때라 조심해야 된다 이거. 물론 조심해도 운세가 이렇게 나오면 어쩔 수가 없어요. 딱 쓰여 있으면 터지거든요. 다만 산속에서 조용히 이렇게 생활하고 있고 이러면은 그래도 그 나쁜 걸 좀 벗어나는 느낌처럼 최대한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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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그나마 낫다 이건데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생각이라는 것을 하고 우리가 의지가 있다, 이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외로운 기러기가 구름 낀 하늘 밖에 날아가는데 가지런하고 곧은 앞길에 어지럽지 않은 무리이다. 아래에 거처하고 몸이 셈하게 되니 마땅히 굽혀 받들어야 한다. 대인은 굳게 스스로 지키니 비록 비색하나 또한 형통하다. 때가 어지러운 뜻과 실말이 아래라. 구하기는 가하나 도모하기는 불가하다. 내가 구하는 거는 허락되지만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우는 그런 것들은 되지 않는다 이거예요. 말을 탄 땅에 맑은 바람이 하얗고 한바탕 기쁘게 웃고 즐겁다. 네.